네, 시제 파트 관리형 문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refined라고 하게 되면 얘가 형용사로서 이제 뭐 개선된 그리고 정제된이라는 뜻으로서 쓰인 형용사입니다. 이제 어쨌든 얘가 문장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명사구라고 볼 수 있겠죠. 정제된 버전이겠죠. 보통 이 GKM이라는 자동차의 best-selling car 모델이 그러면은 여기서에 대한 힌트를 알아볼 수 있는 거는 next year이에요. 그럼 미래 시제에 관련됐다 보니까 요 will will이 들어가 있는 것들이 정답으로 간추려질 수가 있겠죠. 그럼 B번, D번은 바로 제외를 하시고 그리고 introduce라는 단어의 그 이제 자타를 구분하셔야 돼요. 얘는 뭐 동사로서 쓰게 되면 소개하다 또는 도입하다라는 뜻으로 쓰이는 타동사예요. 타동사. 그럼 타동사는 저희가 어떻게 써야 돼요? 목적어를 가져야 되겠죠. 근데 그럼 목적어의 유무를 빈칸 뒤를 보시면 알 수 있는데 얘는 지금 전치사가 가로막고 있어요. 전치사에 관련된 여기 뒤에 있는 건 전치사의 목적어예요. 봄 광고 캠페인 내에서는. 그럼 얘는 지금 목적어가 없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 이 빈칸 뒤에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이렇게 be PP의 형태를 저희가 수동태라고 부르거든요. 어차피 나중에 수동태, 능동태도 배우긴 할 거지만은 수동태는 뭐 배워 간략하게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지만 be PP의 형태로서 쓰이는 걸 수동태라 그래요. 그래서 뒤에 목적어가 절대 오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이 개선된 정제된 버전의 자동차가 도입이 될 것이다. 해서 정답이 C번으로 가셔야 되고요. 2번으로 가시면은 production이라고 하게 되면 생산이에요. 그럼 얘가 이제 문장의 주어고 여기는 전명구니까 전명구 이렇게 묶어보시면은 동사 보이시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be PP의 형태로서 suspend는 원래 동사로 쓰게 되면 중단하다, 중단시키다. 근데 어쨌든 중단이 되어질 것이다 라고 보실 수 있겠죠. 그리고 while이라는 접속사가 쓰여 있고 뒤에 안전 검사라는 주어가 나와 있고 그럼 여기는 마찬가지로 동사의 자리겠죠. 자, 그러면은 동사로 봤을 때 일단 conduct의 뜻을 아셔야 하는데 conduct는 뜻이 이제 시행하다. 그러면은 얘도 어쨌든 타동사로서 얘도 목적어를 가져야 하는 동사인데 그럼 지금 보니까 요 시제를 일단 먼저 맞춰보시면은 was가 과거 동사이죠. 그러니까 요 미래 시제인 will이 그리고 현재 완료인 have pp가 쓰일 수가 없어요. 그리고 동사 자리에는 to부정사가 쓰일 수가 없다. 그러면은 시제를 맞춰서 were being conducted.
얘를 그 진행 시제 수동태라고 하는데 진행 시제 수동태는 그러니까 현재 지금 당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거든요. be being PP의 형태로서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뭐든 지금 왜 were이 나왔냐면은 요 inspections의 주어에 주어 자리에 있는 명사의 s, 즉 복수 명사가 쓰였기 때문에 수일치까지 완벽하게 맞춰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여기도 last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도 과거 시제라는 거를 힌트를 알아볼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implementation이 명사로서 실행이고 또 이행이라는 뜻도 있고요. implement가 원래 이제 그냥 s가 없었을 땐 동사로서 시행하다 또는 실행 이행하다. 그럼 얘도 어쨌든 타동사니까 목적어를 가져야 되겠죠. 그러면 과거 시제로서 짝을 맞춰줄 수 있는 애는 C번밖에 없습니다. 여기가 이제 주어고 동사 자리이니까 얘가 목적어예요. 정답이 C번이고요. 4번으로 넘어가시면은 만약에 이제 건설 관리자, 책임자, 감독관, 책임자 아니 지금 주어가 나와 있고 뒤에 보니까 건물 계획이라는 목적어, 그럼 동사가 없는 거예요. 그럼 지금 여기가 접속사로서 쓰였고 컴마가 있으니까 얘가 부사절인 거를 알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주절의 시제가 미래로 쓰였죠. 그럼 이럴 때는요. 부사절이 현재이고 주절이 미래 시제로 이렇게 짝이 맞춰줘야 돼요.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얘는 이렇게 가능하지만 미래 미래 will will이 되면 안 된다. 요 부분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timeline이 어쨌든 맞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어쨌든 will will 지워버리면은 현재 시제는 be d밖에 안 남죠. 그러면은 여기 나와 있는 이 책임자가 단수 명사로 쓰였기 때문에 그래서 정답은 approves인 단수 동사. 뜻은 이제 허가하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5번은 retain 뜻이 뭐냐면 이제 유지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그럼 어쨌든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시제가 will retain, 현재 이름을 계속 유지할 것이다. 이 은행이. After 접속사 쓰였고 지금 주어가 나왔고 여기가 동사 자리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아까 마찬가지로 지금 얘가 부사절 주절이 쓰였다는 얘기예요. 그럼 주절에서 이미 미래 시제로 쓰였기 때문에 부사절은 현재 시제로 가야 되겠죠. 아까 현미의 짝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얘도 정답이 주어가 단수명사이니까 merges로 가면은 되겠죠. 얘가 지금 동사이자 단수 동사이니까 얘는 동사이자 복수 또는 현재 시제로 쓰인 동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정답이 B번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이제 합병하다란 뜻이에요. 라이벌 회사와 공식적으로 officially 공식적으로 합병할 것이다. 6번으로 가시면 after 여기도 지금 접속사가 쓰였고 부사절이 지금 쓰인 거예요. 그럼 주어 동사가 나왔는데 지금 have reviewed는 얘가 현재 완료로서 현재 완료는 이제 이런 형태로서 쓰일 수가 있어요. have, has, pp. 현재 완료는 시제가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쓰인 걸 현재 완료라고 해요. 어쨌든 세부사항을 검토했다는 얘기겠죠. 현재 그 계약에 관련돼서 contract. 그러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부사절에서 현재 시제가 쓰였고 그럼 주절은 미래가 쓰이면 돼요. 그럼 부사절에서 마찬가지로 현재 완료가 쓰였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미래 시제로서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정답은 미래 시제인 D번밖에 안 되겠죠. 네. 다음에 <clears throat> 뭐 arrange는 뭐 준비 또는 배열 또는 뭐 무엇을 진행하다. 그다음에 7번에 Lucky Star이라는 그 corporation 기업이 주어 나왔죠. 그리고 일단 expanding이 목적어인 걸 알 수 있는 이유가 consider이 고려하다라는 뜻으로서 얘가 타동사인데 얘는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 ing를 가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목적어 자리에 ing가 나왔구나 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 지금 접속사 쓰였고 주어 동사가 또 쓰였는데 지금 시제가 과거 시제예요. 그러면 과거 시제 지금 부사절에서 어쨌든 과거 시제가 쓰였을 때 주절은 대과거가 쓰이면 돼요. 그러니까 대과거라는 거는 이제 had PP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정답은 D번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어찌 보면 그냥 짝을 맞춰주는 거라고 봐주시면 돼요. 여기서 지금 문법적으로 해석보다는 어쨌든 이 기업이 고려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expand 하게 되면 이제 확장하다거든요. 확장시키는 것을. operation이라고 하게 되면 이제 운영이거든요. 운영 확장시키는 것을. Before 뭐 하기 전에 이제 이름이 불려지기 전에 one of the best 그 이제 그 중소기업이라고 중소기업 중 최고라고 하나로 불려지기 전에 그 가정용 appliance는 이제 기기 산업에서. 그래서 어쨌든 해석적인 것보다는 지금 이렇게 짝을 맞춰주는 게 좋아요. 중요해요. 현재, 미래 그리고 과거, 대과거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우리는 지금 확신에 차 있다는 얘기죠. Your test drive, 이 모델에 관련된 거. 다음 주에 next week 나와 있죠. 그러면은 that your test drive라는 지금 주어가 쓰였고 다음 주 얘가 지금 접속사로서 쓰인 거기 때문에 얘는 지금 동사 자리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현재 시제에 확신이 차 있으니까 현재 시제가 쓰였을 경우에는 당연히 여기는 미래 시제로서 쓰여야 되겠죠. 그래서 will exceed는 이제 동사로서 초과하다. 즉 기대치를 예상을 초과할 것이라고. test drive가 우리는 확신한다. 그 다음에 지금 팀벌레이크 골프 클럽이 주어가 쓰였는데 얘는 지금 단수 명사겠죠. 그러면 여기는 어쨌든 동사가 필요하다는 얘기. 그러면 여기에 대한 힌트를 over the last five, over, during, in 같은 애들 뭐 for 다음에는 last, past 그리고 이제 기간 명사가 쓰이면 되는데 얘네들은 주로 쓰이는 애들이 누구냐면은 현재 완료 시제와 쓰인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현재 완료로서 쓰인 거는 지금 A번밖에 없어요. 그리고 심지어 이 동사가 주어가 단수라고 했는데 이 has가 동사로서 지금 단수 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정답이 A번이겠죠. 어떠한 이제 위치에 취했다. rank하게 되면은 뜻이 이제 순위를 차지하다 라는 그냥 자동사로서 봐주시면 됩니다. 그냥 바로 이렇게 쓰일 수가 있어요. 목적 없이. 그리고 among이라는 애들은 뭐뭐 중에서인데 얘네들은 뒤에 복수명사도 같이 적어줘야 된다 라고 같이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10번으로 보시면 according to 무엇에 따르면, 우리 고객 서비스 정책에 따르면은 우리 회사란 주어가 나와 있고 free repair 무료 그 이제 수리 서비스란 목적어가 나와 있죠. 그럼 지금 동사가 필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얘는 지금 우리가 단순히 뭔가 힌트를 받아볼 수가 없어요. 뭐 과거인지 미래인지에 대한 거. 근데 이제 요 힌트가 뭐냐면 1년 기간이라는 동안에는 추가적인 비용 없이 우리가 수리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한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럼 이제 주어가 지금 단수 명사이기 때문에 동사도 지금 짝을 맞춰줘야 되겠죠. 그렇다는 얘기는 B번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동사로서는 얘는 이제 제공하다 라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반드시 목적어가 쓰여야 된다. Is provided는 지금 얘가 수동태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없다. be PP니까. 얘도 수동태예요. 현재 완료 수동태예요. has been pp가 이제 현재 완료 수동태로서 쓰인 거거든요. 그래서 얘도 정답이 안 된다. A번은 동사의 형태가 아니다. 다음 11번은 사건, 사고들, 주어, 복수명사 지금 쓰여 있죠. 그럼 전명구 이렇게 쭉 묶어보면 여기 지금 동사가 보이실 거예요. substantially 하게 되면 상당히. 그러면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현재 완료 능동태를 어떻게 쓰냐면 주어 플러스 have, has, pp로서 쓰시면 되고 현재 완료 수동태, 그러니까 즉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당했다는 아까 have pp와 마찬가지로 has been pp라고 봐주시면 돼요. been에 en을 지워보세요. 그러면 어쨌든 be PP의 형태로서 똑같다라고 보실 수 있거든요. Implement가 아까도 이제 먼저 나왔지만 타동사라고 했죠. 그럼 타동사라고 했기 때문에 얘도 어쨌든 뭐가 필요할까요? 네. 그래서 지금 뭐 목적어로 필요로 하겠죠. 그래서 어쨌든 지금 요 사건 사고들이 have been 상당히 감소되었다. Since 지금 접속사가 지금 쓰인 거니까 얘가 지금 부사절인 거를 알 수 있거든요. 그럼 접속사 since 그 개정된 안전 규제가 규제 절차까지도 다 명사라고 봐주시면 돼요. 복합 명사까지도 쓰였고 revised가 수정된 safety 안전, regulation 규제 그리고 절차. 그럼 어쨌든 여기 지금 주어들이 쭉 나온 거기 때문에 여기도 지금 동사가 필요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implement가 타동사인데 목적어를 가져야 되잖아요. 근데 이 빈칸에 지금 목적어가 있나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일단은 have been implement는 have been pp니까 얘도 지금 수동태로서 쓰인 거예요. Were implement도 과거 수동태로서 be PP의 형태로 쓰인 거예요. Had implement만이 지금 그 과거 완료로서 얘가 능동태가 had pp, 아, 얘가 능동태 버전. 수동태 버전은 똑같이 had been pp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럼 얘 혼자 능동태. 그다음에 will be implementing도 뭐예요? 얘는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그냥 얘는 그냥 미래 진행형이거든요. Will be ing. 얘도 능동태예요. 그래서 will be ing는 능동태, 수동태는 will be pp. 얘가 수동태 되어질 것이다. 그럼 지금 능동태가 지금 두 개가 이렇게 있는 거죠. 수동태는 바로 지우면 되겠죠. 왜? 목적어가 없으니까. 그럼 이제 시제를 어떻게 가져가야 되냐?
일단은 주절의 시제가 have been으로서 쓰였으면은 얘가 시제가 언제부터 언제까지예요? 얘는 그 과거에서 현재까지, 어쨌든 현재까지 온 거죠. 그러면은 얘는 현재 시제와 아까 미래 시제가 쓰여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정답이 D번으로 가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건 사고는 상당히 줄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수정된 고안된 안전 규제 procedure 절차들이 이제 미래에는 실행이, 아이고, 잘못 말씀드렸구나. 얘는 지금 will be implementing이 능동태니까 당연히 뒤에 목적어가 쓰여야 되는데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얘는 이제 수동태로 가야 되겠네요. 네. 그래서 정답은 A번으로 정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미래 미래만 안 되면 되고요. 현재 시제, 현재 시제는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현재 시제, 미래 시제 이렇게 짝을 지어주는 것도 상관없는데 이제 미래 미래만 안 되면 돼요. 그래서 어쨌든 have been 도 현재 시제이고 have been implemented도 어쨌든 현재 시제부터 과거에서부터 과거 시제부터 현재로 온 거기 때문에 현현이구나 라고 봐주시면 돼요. 정답이 A번입니다. 아, 네. 이거는 약간 제가 좀 잘못 초반에 설명을 드렸는데 그래서 어쨌든 능동태 두 개가 안 된다. 수동태가 될 수밖에 없다. 어, 잠시만요. 얘는 자, 이거 지금 다시 한 번만 보여드리면은 지금 어쨌든 요 주어가 have been 상당히 감소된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먼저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타임라인을 그려보면은 과거 시제에 이렇게 돼서 지금 현재까지 이게 이렇게 쭉 reduced 감소가 되어 온 거예요. 그럼 이때 이 과거에 실행이 먼저 됐기 때문에 이렇게 쭉 현재로서 왔을 때는 얘가 줄어든 거기 때문에 정답이 B번입니다. 이거 자꾸 제가 정정을 해서 네, 죄송하고. 자, 어쨌든 다음 문제 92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mega construction이 주어이고 give라는 동사가 있고 견적서라는 명사 목적어 자리에 이제 목적어가 있죠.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로서는 완벽해요. 그래서 지금 보기가 부사인 거들이거든요. 그럼 어쨌든 동사의 시제를 봤을 때 얘는 지금 현재 시제로 쓰인 거죠. 과거도 아니고 미래도 아니니까. 그럼 어쨌든 그 상업적인 그 개조 보수 프로젝트에 대해서 무료 견적서를 준다. 그럼 현재 시제로 쓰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매번 고객들이 찾아올 때마다 이 건설사가 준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previously는 이제 이전에라는 뜻으로서 주로 과거 시제와 함께 쓰이고요. 그다음에 recently는 얘는 최근에란 뜻으로서 주로 과거 시제 그리고 현재 완료와 함께 쓰이는 애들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Formerly도 이전에라는 뜻으로서 얘도 과거 시제와 쓰인다. Routinely가 주기적으로란 뜻으로서 얘가 현재 시제와 쓰인다. 그래서 정답이 A번. 그다음에 13번으로 가시면 지금 시인인 하킴 고메즈란 주어가 있고 그의 새로운 시라는 목적어가 나와 있죠. 그럼 여기가 동사 자리겠네요. 근데 지난달에 그 몇 호라고 보면 되거든요. 에디션이 그냥 판이에요. 판, 몇 판, 몇 판 할 때. 그러면은 과거 시제가 지금 아무리 봐도 last가 쓰였기 때문에 그냥 presented로 가주시면 됩니다. Present의 뜻은 동사로 쓰면 이제 제출 또는 제시 또는 이제 보여주다. 그다음에 present가 어쨌든 타동사이기 때문에 얘가 목적어를 가져야 되거든요. 근데 보니까 지금 목적어가 이렇게 쓰여 있기 때문에 A번인 수동태는 사용될 수가 없다. 능동태로 써야 된다. 그다음에 14번으로 가시면은 by the time 뭐뭐 했을 때 구매 부서가 is ready 준비가 될 때. 그럼 여기도 지금 시제가 뭘로 쓰인 거예요? Is라는 현재 시제가 쓰였죠. 그러면은 여기는 현재 시제가 쓰였으니까 아까랑 똑같이 현미에 이렇게 짝을 지어줘야 된다. timeline에. 그래서 얘는 will이 들어가 있는 will have published 출판할 것이다. 그래서 미래 완료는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will have pp 미래는 이렇게 했을 것이다. 이게 능동태고요. 수동태는 will have been pp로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수동태니까. 얘는 뒤에 뭘 갖지 않는다? 목적어를 갖지 않는다. Will have pp는 능동태니까 얘는 목적어가 사용이 가능하다. 목적어가 와야 된다. Publish는 이제 원래 동사로 쓰면 이제 출판하다라는 뜻이고요. 그다음에 모든 후보자들이 are asked 요청되었다. 명시하라고 표기하라고. 어떤 자격증 라이센스들을 they possess는 얘가 이제 소지하다라는 동사로서 일형식으로서 쓰일 수도 있고 삼형식 동사로서도 쓸 수 있어요. 그럼 삼형식으로 쓰였을 경우에는 반드시 뭘 가져야 돼요? 목적어를 가져야 되겠죠. 근데 지금 주어 나와 있고 얘가 지금 전치사가 가로막고 있거든요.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그럼 얘는 지금 목적어가 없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가 이제 일형식으로 쓰여야 된다는 얘기겠네요.
자, 그러면은 얘가 지금 현재 시제로서 쓰였죠. Are asked. 그럼 여기도 현재 시제가 오거나 아니면은 미래 시제가 와야 하는데, 그러니까 현현이 가능하고 얘는 현미가 가능한 거죠. timeline으로 봤을 때. 근데 지금 그 안 되는 게 그럼 과거 완료인 had 안 되고 동사 형태가 아닌 10번 없으면은 be 아니면 D인데 모든 후보자들이 요청을 받는다는 얘기예요. 어떤 자격증들을 그들이 포함하고 있는지 가지고 있는지 인터뷰 전에. 그럼 얘는 그냥 매일 반복적으로서 일어나는 현재의 사실이다 보니까 얘는 B번으로 가셔야 돼요. 인터뷰 보기 전에 어떤 걸 소지하고 있는지. 그래서 단순히 일반적인 사실로서 얘가 지금 무엇을 소지하고 있는지 이 형태로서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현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16번은 this is 뭐 하기 위함이다? 상기시키기 위함이다. 모두에게 that 우리의 건물이 다음 주니까 얘는 미래 시제이겠죠. 그래서 얘는 일단 어쨌든 정답이 will이 들어가 있는 will be undergoing. Undergo는 뜻이 이제 착수하다 또는 이제 겪다. 그래서 얘는 타동사로서 쓰인 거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와야 돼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접속사 여기 지금 쓰였고 우리의 건물이 이란 주어가 나왔고 동사 목적어가 여기 주요 건설 작업이라는 목적어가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Vice President는 이제 부사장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우리 부사장이 주어가 press conference는 이제 기자회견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Press conference까지 그냥 하나의 형태로서 얘를 이제 기자회견. 어쨌든 지금 동사가 비어 있는 거고 목적어는 나와 있다는 얘기겠죠. 근데 last는 과거 시제와 쓰기로 했었죠. 그러면은 얘가 조금 난이도가 있는 문제인데 but he had a scheduling conflict, 일정이 겹쳤다. 근데 어쨌든 지난주 목요일 날에 기자회견에 동사했을 것이다. 어쨌든 이게 조금 어려운 문제기는 한데 가정법이에요. 그럼 would have pp가 뭐뭐 했을 것이다. 그러니까 과거에 대한 후회를 나타내는 문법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Must have pp는 뭐뭐 했음이 틀림없다.
과거에 대한 강한 추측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걔가 뭐 그랬을 거야 이런 식으로 보면 되거든요. 그러면 어쨌든 얘는 과거에 대한 후회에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럼 but을 일단 뒤를 다시 보면은 그가 일정이 겹쳐서 어쨌든 기자회견에 못 갔을 확률이 높은 거겠죠. 그러면은 지난주 목요일 날에 그가 뭐 했을 것이다. 또는 이제 해석을 뭐뭐 했을 텐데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럼 그가 기자회견에 지난주 목요일 날에 참여했을 것이다. 했을 텐데. But he had a scheduling conflict. 그럼으로 인해서 그가 어쨌든 일정이 겹쳐서 못 갔다. 그래서 과거에 대한 후회를 나타낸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다음 18번 보시면 그 연구진들이겠죠. 요 실험실에 있는 사람들, laboratory는 이제 실험실입니다. 그럼 동사로서 지금 잘 쓰였죠. have pp 현재 완료로서 잘 쓰였습니다. developed. 그러면은 얘는요, 현재 완료와 쓰일 수 있는 부사는 recently밖에 없어요. have pp와 쓰일 수 있는 거네. 다음 19번에는 샹하이 국제항공사라는 주어 나와 있죠. 그다음에 목적어 기자회견이라고 나와 있고 여기도 동사가 필요하겠네요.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에 부사절에서 쓰인 접속사가 여기 있고 경영이라는 주어 있고 관리 has 이 사람들이 이제 결정했다. Whether or not to 합병할지 말지. Whether는 뭐뭐 할지 말지. With 홍콩 airline가. 그러면은 얘는 지금 이제 시제가 어쨌든 has decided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니까 즉 어쨌든 현재로 왔단 얘기예요. 그럼 얘는 그러니까 결정을 지금 이제 과거에서 현재로 쭉 와서 이때 decide 결정을 내린 거니까 그러면은 그것에 대해서 미래 시제에서는 will hold 개최할 것이 맞겠죠. 기자회견을. 결정을 내린 거니까. 그래서 미래에 가가지고 어쨌든 기자회견을 개최할 것이다. 왜냐면 지금 과거에서 현재까지 이 사람들이 할지 말지에 대해서 결단을 내린 거니까. 네, 이렇게. 20번은 또 회사가 이제 매우 지금 기쁘단 얘기예요. 발표하게 되어서 announce. That 판매가요. 상당히 Have pp는 이렇게 지금 쓰인 거예요. 증가했다는 얘기예요. 상당히. 그러면은 어쨌든 increased 다음에는 increase가 이제 원래는 증가하다라는 뜻으로서 증가시키다. 어, 1형식 동사로서도 쓸 수 있고 3형식 동사로서도 쓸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는 지금 봤을 때 컴마가 나와 있고 뒤에 launch, 출시, 개시라는 명사가 나와 있다는 얘기는 얘는 지금 전치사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전치사. 그래서 전치사에 대한 목적어가 쓰인 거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이제 접속사로 쓰일 경우에는 주어 동사가 와야 되는데 전치사로 쓰일 경우에는 목적어가 올 수 있으니까. 그럼 여기는 알맞은 전치사를 골라주시면 되는데 힌트를 어디에서 볼 수 있냐? Have pp 현재 완료와 쓰이는 전치사는 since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B번으로 가주시면 돼요. 그래서 증가됐다는 얘기예요. 뭐뭐한 이래로, 출시된 이래로 새로운 new model 제품 지난 4월달 이후에 출시된 이래로 지금까지 상당히 증가를 해왔다. 그 다음에 일단은 시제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